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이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은 이 말씀이 결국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는 이런 결론으로 인도됩니다. 기독교 신앙을 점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기준 중에 하나가 자랑이냐 감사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랑이란 신앙을 자신의 자질로 이해하는 것이고, 은혜란 밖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자가 가지는 감사를 말합니다. 이, 이러한 문제는 당시 모세의 자리에 앉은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만의 실수가 아니고 어, 기독교 역사상 어느 시대, 어느 장소에서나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시험거리로 대두됐던 문제가 이 자랑의 문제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율법적 차원에서 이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런 식의 생각은 우리 인간이 죄의 본성을 갖고 있는 탓인데, 죄의 본성은 언제나 그 대표적인 특징이 자신의 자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으며 남에게 도움을 받으려 하지 않고 자신으로 자족하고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인간의 교만함이 이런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은 오늘날 현대 우리 사회를 사는 우리 주변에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는 원리이기 때문에 그 형태야 이러저런 형태를 취할지 몰라도 본질상 같은 문제가 우리 신앙인들을 괴롭히곤 합니다. 잠언 이십구 장에 가보십시다. <clears throat> 구약성경 구백사십이 페이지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는 것은 묵시란 계시를 말합니다. 계시, 하나님으로부터의 말씀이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자기 맘대로 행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것은 뒤에 있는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와 대조되는 말로 그 뜻을 미루어 서로 비교하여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즉 계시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아니하면 각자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사는 법이고 방자해지는 법입니다. 근데 이, 이 영어 성경에는 이, 이 표현이 조금 다르게 여러 개로 나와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묵시라는 단어를 revelation이라 해서 계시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건 뭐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만, 어느 성경에선가는 이 십팔 절의 전반부를 Where there is no vision, people perish 라고 번역을 해서 어, 비전이 없으므로 백성이 망하는도다 라고 번역한 데가 있습니다. 물론 뜻은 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라는 것을 어, 그렇게 좀 더 풀어 쓴 것입니다. 영어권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비전이라는 단어가 revelation이라는 단어와 궤를 같이 하고 있는 부분이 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우리 같이 이것이 외국어인 사람들에게는 우리 영어 단어를 외울 때 그 첫 번째 뜻에 너무 집착해 있기 때문에 비전은 우리에게는 야망입니다. 그렇죠? 이걸 이제 이런 신앙이라는 것을 자랑의 원리로 가 있는 선입관을 가지고 있으면 금방 이런 표현이 이런 그 어, 확신을 낳아버리는 겁니다. 보라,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하는다. 꿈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가버렸단 말이에요. 꿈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아, 이런 문제는 뜻밖의 우리 한국 교회는 큰 하나의 흐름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한 십여 년 동안 한국 교회가 물질적으로 또 양적으로 어, 팽창하는 바람에 교회들이 그 신앙에 많은 활동을 하게 됨으로써 여러 선교사를 파송한다든가 뭐 돕는 일이라든가 하는 것 때문에 이런 일들이 신앙의 하나의 큰 본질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큰 꿈을 가지는 것, 큰 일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신앙의 내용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꿈을 가지는 사람은 소수의 은사를 가진 사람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선구자로 부르는 사람에게 꿈을 주시며 그 사람으로 하여금 어느 시대나 어느 공동체를, 그 공동체의 앞날을 준비하게 하시느라고 이런 사람들을 세웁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앞만 보고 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런 꿈이 없으면 신앙이 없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꿈을 가지는 사람이 더 큰 신앙인이다 이렇게 얘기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식의 발상, 꿈을 가져야 하고 위대해져야 하는 것이 신앙이며 위대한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맨 밑바닥에 신앙이 은혜로 기초되어 있지 않고 자랑으로 기초되어 있는 탓입니다. 아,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에베소서 오 장으로 가보십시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삼백십오 페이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성령 충만은 우리 보통 성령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한 개인의 영혼에 찾아오셔서 그를 만족해 하시며 확신케 하시며 어떤 은혜를 확인하시며 또는 은사를 베풀기도 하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확인과 보호와 각성의 은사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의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우리 지난주에 확인한 바와 같이 성령을 쫓아 행하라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쫓는 것은 육체를 쫓는 것과 반대되는 길이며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책임을 그 분별과 선택의 차원에서 제시한 표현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쫓아 살아야 되고 성령을 쫓아, 쫓아 사는 일이 결국 그 완성을 성령 충만이라고 여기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서 주시는 어떤 확인이나 어떤 어, 감격이 아니라는 것은 그 앞에 있는 성경들이 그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봅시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이런 일들은 다 생각하고 분별하는 내용입니다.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 충만은 그러니까 앞에 있는 대로 어, 분별해야 되고 세월을 아껴야 되고 어리석지 말아야 되고 주의 뜻을 이해해야 되는 분별과 선택과 결정과 책임에 관한 얘기요. 그렇게 해서 성령을 따라 사는 실천을 말하고 있지, 어, 우리는 가만히 있고 성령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우리를 어떤 어, 환희와 희열의 자리로 인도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런 감격과 그런 어, 예수 믿는 하나님과 하나 된 에, 그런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신앙이라는 것은 이 분별과 선택과 책임의 싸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필요에 의해서 그에게 더 큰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바를 확인시키시는 성령 충만이 있고, 또 그의 의심하는 바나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다 비상한 수단입니다. 우리는 그 밥에 그 나물을 먹고 큽니다. 약 먹고 크지 않습니다. 보약도 그렇습니다. 보약도 비상한 시기에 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얘기하는 성령 충만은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본성된 죄악의 소욕들을 누르고 외면하고 꺾고 하나님의 뜻과 요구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노력이요, 어, 싸움이요, 책임지는 일들을 성령 충만, 성령을 쫓아 행하는 일의 결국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의 현실은 어떤 것이냐 하면 이런 앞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어떤 꿈을 가지는 것, 거룩한 야망을 가지는 것, 성령 충만으로 설명되는 이런 완성과 절정의 수준에서 우리의 신앙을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언제나 목표입니다. 방향입니다. 우리는 그리로 가는 싸움을 하는 것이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현실은 지난번에도 설명한 바와 같이 기쁨이기보단 승리이기보단 언제나 갈등과 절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거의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방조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완성을 향하여 나가는 과정은 이런 갈등과의 싸움입니다. 죄의 유혹과 죄의 시험에 대하여 내가 말씀을 근거하여 내 신자된 책임을 가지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싸워 말씀 앞에 나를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게 늘 됩니까? 안 되지요. 됐다 말았다 하면 그나마 오십 점 되는데 될 뻔했다 말았다 말았다 또 말았다 그 다음엔 묻지 마라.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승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동적으로 승리한다는 뜻이 아니라 승리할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개입하실 것입니다. 승리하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운명입니다. 우린 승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나의 나된 죄의 본성들을 꺾는 싸움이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을 선택하고 그것으로 채우는 싸움이므로 길고 지루한 싸움입니다. 매일매일 지지고 볶는 싸움으로써 우리는 그것을 우리 안에 채워가는 것입니다. 왜 이게 필요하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완성과 절정의 시각에서 신앙을 점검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버릇이 되어 있어서 누가 무엇을 하면 우리는 얼마나 완벽한 차원에서 비평을 하는가 보십시오. 나는 기도를 하면 그런 식으로는 안 해. 그래서 아예 안 한단 말이에요. 나는 교회 나와서 헌금하고 그렇게 자랑할 바에는 난 안 해. 그게 뭐야? 헌금도 안 한단 말이에요. 우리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여름에 수재의연금을 거두면 그냥 거두는 것보다 텔레비 생방송을 해서 얼굴을 비추면 나래비를 서서 그 얼굴 한번 나오는 맛에 에? 봉투들을 내놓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부 비웃어요. 치사하게 말이야. 얼굴 한번 내보이려고 어? 수재의연금을 내. 난 저런 거 안 해. 그래서 그는 죽을 때까지 수재의연금을 한 번도 못 냈단 말이에요. 알아들으세요?
사람은 처음에 괜찮은 일을 하면 어떻게 자랑을 안 해요? 내가 괜찮은 일을 한 번 했는데, 응? 자랑해야죠. 받아주셔야 돼요. 아이고, 훌륭한 일 하셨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어이구, 잘했네. 이러시면 안 돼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쩌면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셨어요. 이번에 수재의연금 이백 원이나 내셨다면서요. 진심으로 하셔야 돼요. 진심으로 하셔야 돼요. 알아들으시겠어요? 우린 지난번에 제가 이런 비난을 했더니 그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의, 그 의문을 제기해 왔어요. 아, 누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분에게 와서 어쩜 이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겸손하세요? 다 주의 은혜죠. 이러지 말라고 그랬죠? 그 나쁜 거라고. 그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물론 그게 정답입니다. 다 주의 은혜입니다. 이건 정답입니다. 그러나 이 답에 대해서 제가 시비를 거는 건 이거예요. 여러분은 언제나 완전의 차원에서 여러분을 표현을 하려고 든다 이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헌신을 하거나 뭐 교회 안에서 무슨 봉사를 하는 건 여러분이 생각해도 기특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치? 나는 원래부터 그런 사람이야. 이런 표정을 지으시면 안 돼요. 나는 원래부터 그런, 이런 게 무슨 겸손이니 봉사니가 아니고 나는 처음부터 내 속에는 거룩한 것밖에 없어. 그런데 뭐 와서 이런 자연스러운 나의 본능을 칭찬을 해? 사탄아 물러가라. 주의 은혜지요. 그걸 몰라서 물어 이 병대야. 이거다 이거에 내가 하는 말은. 알아들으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어지간한 머리큐 갖고는 못 쫓아올 설교가 됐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결벽을 떨고, 물론 상대방에 대해서도 결벽을 떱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결벽을 떨 때는 지나친 겸손으로 나오고, 상대방에 대해서 결벽을 떨 때는 지나친 정죄로 나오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이 과정과 시행착오가 용납되지 않으니까 스스로에게나 어, 믿음의 이웃들에게 이게 되질 않으니까 우린 교회 나와서 만날 때는 서로 가면을 쓰고 완벽한 체를 하고 돌아가서 개인으로 돌아간 자리에서는 서로 그 공간에 들어가지 않기로 한 거예요. 거길 서로 들어가면 골치 아프죠. 가면을 벗었을 때 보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도, 아니 뭐 더 폭넓게 같은 신자들끼리도 친해지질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제일 처음 느끼는 인상이 뭡니까? 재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건 뭐 모든 사람이 느끼는 공통된 인상입니다. 왜 재수가 없느냐? 모두가 이 과정 없이 태어날 때부터 신의 자식으로 태어난 것 같이 군단 말이에요. 그는 본성이, 그의 버릇이, 그 신앙이 모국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영어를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건지 아세요? 영어는 물론 뭐 잘한다는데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습니다만은 아, 그 native language 같이 하면 제일 좋죠. 어, 거기서 태어난 사람들 같이 그 들어서는 외국인인 줄 모르게 하는 거, 그 잘하는 것 중에 하나겠죠. 그게 외국어인 이상, 외국어라는 전제하에 얘기를 하자면 영어는 외국어 같이 해야 됩니다. 외국어 같이 한다는 말 아시겠죠? 어? 미국 양놈들이 와서 한국말 떠듬거리듯이 저 뭐, 저 무슨 누구게 김한우였나? 또 뭐 또 이다도시 이런 특이한 애들 빼놓고 음, 그런 왼수들 빼놓고 외국어 같이 해야죠. 더듬거리셔야죠. 당연히 신앙은 우리는 더듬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신앙을 괜찮게 가지려면 거의 졸업 말년에 가야 됩니다. 어? 내일 하나님이 부르실지 모레 하나님이 부르실지 모를 때쯤 가야 괜찮아지지, 그 전에 괜찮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제 경우는 좀 다르겠죠. 각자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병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우린 신앙이 모국어라고 생각하는 병에 걸려 있다고요. 나는 원래가 신의 성품을 갖고 태어났다고 생각을 한다니까. 자랑이 있다고요. 자랑이 있고 맞다 틀리다의 싸움이 되죠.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 오엑스가 되죠. 오엑스가 되면 저 사람은 처음부터 신의 자녀로 태어났다. 전, 저, 저, 쟤는 처음부터 악마의 자녀로 태어났다만 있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서 그게 자라난다는 이해가 없기 때문에 그에 있어서 부족함이나 그에 있어서의 실패나 그에 있어서의 부족한 부분들을 본인도 용납을 못하고 남들은 물론 죽입니다. 이것 때문에 서로가 자라나는 싸움을 안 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당연히 해야 되는 싸움. 한국 교회가 해야 되는 싸움은 한국 교회라는 이름을 붙여서 무슨 세계사에 어떤 업적을 남기는 일을 해야 되는 책임이 뭔가 있겠죠. 그러나 보다 중요하게 한국 교회라는 이, 이 교계가 해야 되는 일, 신앙의 분명한 본질을 이해해서 각 성도들이 신앙의 실제적인 싸움을 싸우며 신앙의 성장을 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한국교회는 이 부분이 약합니다. 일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일이 자기 일이 아닙니다. 만리장성을 쌓고 아방궁을 짓는 일에 노역이 되고 있지 본인들의 신앙 싸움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오늘날 한국교회는 커다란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이 물론 크겠습니다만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개인적인 책임도 큽니다. 많은 한국의 성도들이 신앙의 진정한 내용을 아는 일에 게으릅니다. 입맛에 맞는 말을만 들으려고 하고 현실의 필요에 급급해서 진정한 신자된 영광과 책임을 모두가 소홀히 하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완성과 절정의 소원만 있고 거기에 도달하는 싸움을 하는 지금, 현실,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아무런 연구가 없어요. 연구가 없다는 건 각자가 그 싸움에 대한 가치를 몰라요. 그 싸움을 내놓으셔야죠. 그러니까 서로 할 얘기가 없어요. 서로 잘난 척하는 얘기밖에 할 게 없어요. 그렇죠? 여기에 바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말하자면 신앙상의 가장 큰 병이 있습니다. 어떻게 커야 하는지, 어떤 과정을 어떻게 거쳐야 하는지, 무슨 훈련을 해야, 어떻게 연습을 해야 저 경지에 가는지 하질 못하죠. 권투 선수가 권투 선수로서 훈련을 하면 무슨 주먹 치는 연습만 하는지 아십니까? 안 그렇습니다. 달리기를 가장 중요한 연습으로 합니다. 어, 무슨 마라톤을 한다 그러면 뭐 다리만 튼튼하면 되는 줄 아십니까? 심폐기능이 쫓아가야 됩니다. 이런 신앙상의 우리의 당연한 목표, 당연한 내용을 채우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서로가 서로에게 편이 되어줘야 합니다. 왜요? 외국어 같이 우리의 본성이 아닌 것을 우리가 연습하고 채워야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실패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걸 스스로에게도 용서해 주시고 같은 믿음의 전우들에게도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이 죄를 혹은 무슨 태만을 방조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 없이는 우리는 이 싸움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열 번 연습해야 하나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연습하고 노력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승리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우리는 그것들이 다 우리 안에서 시작된 것이 아님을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우리 안엔 선한 것이 없고 우리 안엔 거룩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요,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우리는 열심히 외우고 열심히 모방하고 힘을 다하여 자기를 꺾은 것입니다. 우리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나 이 표현이 여러분이 해야 할 걸 하나님이 대신해 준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싸움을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실제로 신앙상의 진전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으로 부름을 받았고 그 거룩한 사람으로의 변화가 실제로 우리의 현실 생활 속에서 진행이 된다는 걸 여러분이 경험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과정을 겪으시고 그 과정을 겪고 올라간 자만이 뒤따라오는 후배에게 진정한 충고를 할 수 있고 진정한 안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움은 제일 많이 위로하는 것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넌 왜 못해? 이런 얘기를 할 수 없죠. 나도 그랬어. 이게 제일 많은 얘기해야 됩니다. 다 그런 법이야. 다 그런 법이야. 그러나 포기하지 말어. 나도 그때 죽고만 싶더라고. 근데 일주일만 더 있다 죽자. 그래서 버텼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스스로에게와 모든 믿음의 동지들에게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작하신 일을 이루시고야 만다는 그 믿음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의 승리를 내다보고 오늘 우리가 얼마나 못나고 얼마나 많이 실패한다 할지라도 그걸로 끝나지 않으면 이 실패와 못난 것이 오히려 발판이 되리라 이렇게 믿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신자된 운명과 자랑과 승리의 이유들이 있습니다. 이 싸움으로 여러분의 실제적인 신앙의 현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싸우시며 어, 이기시며 잘하시며 할 말이 있는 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우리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처럼 이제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며 채워지며 영광스러운 자리에 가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이 우리의 모든 노력을 경주하여 분별하고 선택하고 연습하고 훈련하고 노력하여 책임져야 하는 싸움이라는 것도 이제 인정합니다. 그 긴 과정, 그 엎어지고 넘어지고 후회하고 눈물 흘리는 긴 과정을 이제 시작하여 그래서만 도달하는 성령 충만의 자리에 도달하리라 약속하는 오늘 우리의 이 자리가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결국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